통합과학 6단원 산과 염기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산과 염기에 대한 정의가 나오고 있는데 산, 염기 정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같은 경우에는 수용액에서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대표적인 산, 염산, 황산, 아세트산, 탄산 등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은 수용액에서 어떻게 수소이온을 내놓는지 한번 보면 염화수소 같은 경우에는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수소이온과 그 다음에 염화이온으로 이온화가 됩니다. 그래서 요 이온화되는 과정에서 수소이온이 방출이 되고요. 그 다음에 황산 같은 경우에는 H2SO4, 얘네도 마찬가지로 물에 들어가게 되면 두 개의 수소이온, 그 다음에 하나의 황산이온으로 이온화가 된다. 아세트산도 마찬가지로 물에 들어가게 되면 CH3COOH 마지막에 있는 이 H가 요렇게 이온화가 되면서 탄산이온, 아세트산 이온과 그 다음에 수소 이온으로 이온화가 일어납니다. 마지막으로 탄산의 이온화를 한번 보면 탄산은 화학식이 H2CO3, 근데 물에 들어가게 되면 두 개의 수소 이온과 하나의 탄산 이온으로 이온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들은 공통적으로 물에 녹게 되면 수소이온을 내놓게 되는데 이렇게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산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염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염기는 수용액에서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염기에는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 암모니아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얘네도 마찬가지로 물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이온화 되는지 한번 보면 수산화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물에 들어가면 나트륨 이온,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 요렇게 이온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수산화 칼륨 같은 경우에는 물에 들어가면 칼륨 이온, 수산화 이온 요렇게 이온화가 된다.
그 다음에 암모니아수 보면 암모니아수도 마찬가지로 물에 들어가게 되면 암모늄 이온, 그 다음에 수산화 이온으로 이온화가 됩니다. 이때 공통적으로 염기들은 수산화 이온을 내놓게 되는데 이때 이렇게 수산화 이온을 내놓는 물질들을 염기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밑에 보면 산성과 염기성이라고 해서 산과 염기들이 가지는 공통적인 성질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산성 보도록 할게요. 산성은 산이 가지는 공통적인 성질이라고 해서 산성이라고 하고요. 이때 성질을 한번 보도록 하면 첫 번째, 대부분 신맛이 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용액에 전류를 흘려주면 전류가 흐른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수용액에서 전류를 흘려보내주면 전류가 흐르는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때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요 밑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앞에서 대표적인 산인 염화수소가 있었어요. 이때 염화수소 같은 경우에는 물에 들어가면 H 플러스 Cl 마이너스 이렇게 이온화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때 이온화되는 요 이온들이 전류를 흘려보내주게 되면 수소이온은 마이너스 전극과 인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전극 쪽으로 이동. 그 다음에 염화이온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전극과 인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염화이온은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게 되더라. 그래서 산들은 물에 녹아서 이온화가 되기 때문에 이 이온들이 이동하면서 전류가 흐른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변화시키고 <clears throat> 마그네슘, 철 등의 금속과 반응하여 수소기체를 발생시킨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금속과 산이 반응해서 수소기체 발생하는 화학 반응식 잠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그네슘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마그네슘이랑 대표적인 산인 염산이랑 반응을 하게 되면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물속에는 염화 마그네슘이 들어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개수를 한번 맞춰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마그네슘과 염산이 반응을 하게 되면 그 결과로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고 염화마그네슘이라고 하는 것은 수용액 상태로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볼 부분은 뭐냐? 탄산칼슘과 이산화탄산이랑 반응을 해서 이산화탄소 기체 발생하는 부분 한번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학 반응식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탄산칼슘, 그 다음에 염산 반응을 하면 어떻게 되나 봤더니 이산화탄소 반응하고 그 다음에 염화칼슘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물도 만들어진다. 이때 개수 한번 맞춰보면 요렇게 맞춰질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정리를 해보면 탄산칼슘과 염산, 산 반응하게 되면 그 결과로 이산화탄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염화칼슘, 물 같은 것들이 등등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는 염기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염기성이라고 하는 것은 염기가 가지는 공통적인 성질을 염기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염기성 성질을 한번 보면 첫 번째, 대부분 쓴맛이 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용액에서 전류를 흘려보내주게 되면 전류가 흐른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류가 흐르는 이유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대표적인 염기, 수산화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물에 녹으면 Na 플러스 OH 마이너스 이렇게 이온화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에 녹게 되면 이온 상태가 되고, 요런 이온들은 각각 인력이 작용하는 전극 쪽으로 전류를 흘려보내주게 되면 이동을 하게 되더라. 그래서 요 이온들의 이동 때문에 전류가 흐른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변화시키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붉게 변화시키고 그 다음에 금속과는 반응하지 않으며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어서 손으로 만지면 미끈거리는 그런 성질이 나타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탐구 활동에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 식초, 레몬즙, 사이다, 비눗물, 소다용액, 유리 세정제 요런 애들이 어떤 성질을 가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식초, 레몬즙, 사이다 같은 경우에는 봤더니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변화시키고요. 그 다음에 달걀 껍데기, 마그네슘 리본 이런 것들과 반응해서 기포가 발생을 한다. 그리고 전류가 흐르는 그런 성질이 나타난다 라는 것을 봤을 때 식초, 레몬즙, 사이다는 산성을 띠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산성 물질이다 라고 우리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비눗물, 소다용액, 유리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르게, 그 다음에 마그네슘 리본, 그 다음에 달걀 껍데기와 반응을 시켰을 때 전혀 반응이 없고 전류는 흐르는 이런 성질을 봤을 때 얘네들은 염기성이 나타나는구나. 그러면 이런 것들은 염기성 물질이다 라고 우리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밑에 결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변화시키는 물질은 식초, 레몬즙, 사이다. 그래서 산성 물질이다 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색으로 변화시키는 비눗물, 소다용액, 유리세정제는 염기성 물질이다. 그리고 산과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은 여기에 보다시피 산이던 염기던 상관없이 전류가 흐르는 것을 봤을 때 이런 것들은 산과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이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우리가 마그네슘 리본, 그 다음에 달걀 껍데기와 산성 물질을 넣었더니, 이렇게 만나게 했더니 기포가 발생한다라는 거 확인을 했는데, 이때 발생하는 기체는 어떻게 확인을 하나, 기체 확인 방법 밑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기체의 확인은 어떻게 하냐면, 수소기체를 한 곳에 모아서 불을 붙이게 되면 펑 소리를 내면서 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요런 문구가 나온다라고 하면, 즉 불을 갖다 댔더니 펑 소리를 내면서 탄다, 펑 소리가 난다 라고 하면 요런 것들은 아, 수소기체구나 라고 확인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에는 석회수에 통과시켰을 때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진다라는 문구가 나와 있다면 요런 것들은 아, 이산화탄소 기체구나 라고 확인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우리가 산성과 염기성에 대해서 한번 봤는데 이때 산성과 염기성이 왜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산성이 나타나는 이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산 같은 경우에는 물에 녹게 되면 수소이온과 음이온으로 이온화가 됩니다. 이때 염산이던 황산이던 아세트산이던 종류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수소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수소이온 때문에 산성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 이 수소이온 때문에 산성이 나타나는지 한번 확인하는 실험을 밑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산성을 나타내는 이온의 확인이라는 실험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면, 자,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질산칼륨 수용액을 묻혀가지고 산성을 나타내는 이온의 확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질산칼륨 수용액에다가 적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묽은 염산을 적신 실을 얹었네요. 그 다음에 양옆에는 마이너스극, 플러스극, 전극을 연결한 다음에 전류를 흘려 보내주게 됩니다. 이때 리트머스 종이가 실에서부터 마이너스 쪽으로 붉게 변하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때 마이너스 쪽으로 붉게 변한다라는 뜻은 양이온인 플러스 이온, 즉 수소 이온이 이동하면서 리트머스 종이의 색깔을 변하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다른 산수용액, 뭐 염산 이외에 황산이라던가 아세트산, 탄산 등등 이런 수용액을 이용해서 같은 실험을 하더라도 똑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실험을 통해서 산의 공통적인 성질은 수소이온 때문에 나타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네요. 그 다음에 염기의 이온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염기가 물에 녹으면 양이온과 수산화이온으로 이온화하게 되는데, 염기성 물질들은 공통적으로 수산화이온을 내놓게 되더라. 그러면 이렇게 공통적으로 내놓는 수산화이온 때문에 염기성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것을 생각을 한 다음에 밑에 염기성을 나타내는 이온 확인하는 실험을 밑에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면 실험 방법은 똑같아요. 다만 리트머스 종이를 이번에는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깔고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적신 실을 얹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마이너스극, 플러스극, 전극을 연결한 다음에 전류를 흘려보내주게 되는데 이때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실에서부터 플러스 극 쪽으로 푸르게 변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러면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한다라는 뜻은 뭐냐? 음이온인 수산화 이온이 이동을 하면서 색깔을 변하게 만드는 거고, 수산화 나트륨 이외에 수산화 칼륨, 수산화 칼슘 등등 다른 염기성 물질을 가지고 실험을 해도 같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염기의 공통적인 성질은 수산화 이온 때문에 나타나는구나 라는 것을 이 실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네요. 자, 쭉쭉쭉 넘어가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산과 염기의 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산 뭐가 있나 한번 봤더니 식초가 있고, 요 식초는 신맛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그런 물질인데 신맛을 내는 이유가 뭔지 봤더니 요 식초 안에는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산이 들어있더라. 그래서 이 산 때문에 신맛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해열제 진통제에서도 아세틸살리실산이라고 하는 산이 들어있다. 그 다음에 탄산 음료도 이산화탄소와 물이 반응하면 탄산이라고 하는 게 생성되는데 이 탄산이 들어있다. 우리 주변에 염기는 뭐가 있을까 봤더니 빨래비누는 수산화 나트륨을 원료로 하고요. 제산제는 수산화 마그네슘 또는 수산화 알루미늄 같은 것들이 들어있고, 하수구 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성분을 녹이는 수산화 나트륨이 들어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많은 산과 염기들이 있다.
그러면 이런 산, 염기 어떻게 간단하게 확인을 할 수 있을까? 산인지 염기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밑에 보면 지시약이라고 하는 물질이 나와 있는데 요 지시약 같은 경우에는 수용액의 액성을 구별지어주는, 알려주는 그런 용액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수용액의 액성에 따라서 이 지시약 같은 경우에는 색이 달라져요. 그래서 색 변화를 통해 가지고 이 용액이 산성인지 중성인지 염기성인지 알려주게 됩니다. 자, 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리트머스 종이도 대표적인 지시약 중에 하나인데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는 산성 용액에 닿았을 때 붉은색으로 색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런 색 변화를 통해서 산성이다라고 하는 그런 용액의 액성을 알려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염기성 용액인지를 알려주는 거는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가 푸른색으로 변하게 되면 이런 색 변화를 통해서 염기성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페놀프탈레인 같은 경우에는 산성 중성일 때에는 무색을 띠다가 염기성일 때에는 붉은색으로 색이 변화하게 되는데 이러한 색 변화를 통해서 염기성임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메틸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산성일 때에는 빨간색, 중성 염기성일 때에는 주황색, 노란색을 각각 띠게 되네요. 그래서 이런 색 변화를 통해서 산인지 중성인지 염기성인지 알려주게 되고, BTB 용액 같은 경우에는 산성 용액에서는 노란색, 중성 용액에서는 초록색, 염기성 용액에서는 파란색을 띠면서 용액의 액성을 알려주게 됩니다. 요런 리트머스, 페놀프탈레인, 메틸오렌지, BTB 이외에도 천연지시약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물질도 요렇게 지시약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보면 붉은 양배추 지시약이라고 해가지고 붉은색 양배추도 용액의 액성에 따라서 색이 변하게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지시약 역할을 할 수가 있고, 그 이외에도 장미꽃이라던가 포도 껍질, 검은 콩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지시약을 만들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H가 나오는데 이 pH는 수용액 속에 수소이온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그 내용을 나타내는 값인데, 이때 특징은 pH라고 하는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산성이 강하고 pH가 크면 클수록 염기성이 강한 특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pH가 7 이하일 때에는 일반적으로 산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pH가 7일 때에는 중성, 그 다음에 pH가 7 이상일 때에는 염기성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pH별로 뭐 우리 주변에 볼 수 있는 산, 중성, 염기성 물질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밖에도 pH 같은 경우에는 pH 측정기라던가 pH 시험지, 만능지 시약 이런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pH 측정할 수 있는데, pH 측정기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로 숫자가 딱딱 나오다 보니까 요거는 훨씬 더 정확한 pH를 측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pH 시험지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봤던 지시약과 같이 종이 형태가 되어 있는데, 요 종이에다가 용액을 찍으면 pH 뭐 1, 2, 3, 4, 5, 6 요 pH별로 색깔이 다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pH 시험지도 색 변화를 통해서 pH가 몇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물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통합과학 6단원 산과 염기 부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